자, 마지막 팔 번 문제입니다. 어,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난 뒤라 조금 정신이 없어서 깨끗한 종이에 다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이겁니다. 칠, 네모 이 나누기 삼십육 네모 이 그리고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육이 두 번 들어갔다. 이것만 일단 우리가 알아챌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삼십육이 두 번 들어가면 얼마일까요? 육이 십이, 일 올라갔고요. 삼이 육에 올라간 일이 있으니까 칠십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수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밑에는 칠십이라는 숫자가 있고 삼십육이 두 번 들어가서 칠십이, 나머지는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칠이 이 문제의 가장 큰 힌트입니다. 자, 여기도 칠이라는 숫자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앞에 칠십 얼마, 원래는 칠백 얼마지요. 칠백 몇십 안에 삼십육이 몇 번 들어갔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앞자리가 칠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두 번밖에 없습니다. 왜냐? 삼십육이 한 번이면 삼십육, 앞자리가 삼이니까 안 되지요. 삼십육이 세 번이면 백팔이니까 앞자리가 백, 너무 커져 버리지요. 안 됩니다. 그래서 앞자리가 칠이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이, 칠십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도 칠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에서 영 빼면 이, 이것까진 괜찮은데 어떤 수에서 이를 빼서 칠이 나올 건지만 생각하면 되겠지요. 자, 그럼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이 될까요? 그렇죠. 구입니다. 구에서 이를 빼면 칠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이와 구가 되겠습니다.